안녕, 조은님들 안녕하세요. 유나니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생활 밀착형 전기자전거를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어, 일단 제가 요 며칠 동안 전기자전거를 주행하면서 출퇴근하고 사무실로 출퇴근하고 또 이제 마트나 장 보러 가는데 되게 활용을 많이 했는데 타보니까 진짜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자전거 리뷰도 하고 어떻게 좀 사용하는지 주행은 어떤지 한번 좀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라이딩을 하려고 충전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충전기, 그리고 이건 배터리. 배터리가 배터리만 이렇게 빼가지고 가져올 수 있게 간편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를 이제 어제 충전을 해놨는데, 이 충전기를 뽑고 전원을 온을 하면은 이렇게 누르면은 배터리 잔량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한번 설치해 가지고 라이딩을 해볼게요. 자, 이제 배터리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의자를 젖히고 여기 보면은 홈이 있어요. 홈에 맞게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잠궈줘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면 끝. 이게 가벼워가지고 여자분들도 되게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자를 이렇게. 자, 일단 주행하기에 앞서서 어, 간단하게 자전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고 주행을 해보고 실주행하면서 느낀 점, 그리고 후기 같은 것들을 어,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속도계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여기 전원이 한 번 딸깍, 그리고 두 번 딸깍. 그럼 두 번을 딸깍 하면은 보시면 앞에 여기 주행등하고 이렇게 후방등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두 번 딸깍 키면은 야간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맨 위에가 배터리 잔량, 그리고 현재 속도, 그리고 이거는 파스, 속도 모드예요. 속도 모드가 누르면은 삼, 사, 오까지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저는 안전하게 보통 이에서 삼 정도로 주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총 주행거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귀엽게 클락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파스 센터, 센서가 있어요. 파스 센서가 있는데 파스 모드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게 파스 모드는 보조 동력으로 또 적은 힘으로 빠르게 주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로틀 모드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이게 스로틀이거든요. 스로틀 한번 당겨 볼게요. 그래서 스로틀 모드로 하면은 가속기 레버 조작으로 힘들이지 않고 이제 주행이 가능해서 오르막길 올라갈 때나 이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전방에 이제 듀얼 서스펜션 기능으로 해가지고 주행 중에 충격을 완화시켜 주거나 어 조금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게 해줘요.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충격을 완화시켜 줍니다. 주행할 때. 아까 한번 언급하긴 했는데 이거는 전방에 있는 미우 라이트. 전방 라이트를 이제 탑재가 돼가지고 라이트를 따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되고 밤길에도 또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후방 브레이크 등. 어둠 속에서도 이제 조금 강렬한 빛으로 움직임을 알리는데 제가 브레이크 한번 잡아 볼게요. 이렇게 브레이크 잡으면 이렇게 빛이 들어와서 알려줍니다. 뒷사람에게. 안전하게 좀 주행할 수 있겠죠? 여기 보시면 브레이크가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예요. 일반 림 브레이크보다 훨씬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해 가지고 조금 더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 하는 거, 보통 자전거 사면은 앞에 이제 바구니 같은 거 따로 구입해서 달아야 되는데 어, 이거는 자전거에 바구니가 어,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내구성도 되게 튼튼하고, 이게 스틸 바구니에 이제 뭐 장 보거나 아니면 옷 같은 거 덥거나 이러면 옷도 넣을 수 있고, 또 평상시에도 이제 헬멧 같은 것도 넣어서 보관할 수 있어서 어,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통 보시면은 전기자전거에 이렇게 동승자를 태우는 전기자전거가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보조 안장이 달려 있어 가지고 쿠션감도 엄청 좋아서 실제로 이제 뒤에 보조 안장에 타더라도 조금 편하게 탈 수 있습니다. 발 딛는 것까지 있어 가지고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실제로 주행을 할 때 이렇게 제 앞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한쪽 발은 제가 딛고 시승을 해볼게요. 주행을 할 때도 엉덩이가 많이 아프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바퀴 뒤에 보시면은 머드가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전거 주행하면 이렇게 진흙물이 정말 많이 튀거든요. 그래서 전 앞에도 있고 전방에도 있고 후방에도 있는 mudguard가 주행 중에 이제 오물 같은 거라든지 진흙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튀는 거를 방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여기 스탠드, 주행 후에도 이제 안전하게 자전거를 지지할 수 있도록 이제 고정을 해주는데, 보통 이제 자전거 우리가 세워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눕혀, 눕혀서 세워놓는 경우, 그러면 이제 자전거가 쓰러지기도 하고 자전거 고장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이게 스탠드가 진짜 짱짱해요. 진짜 짱짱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어, 자전거를 안전하게 이렇게 지지를 할 수 있도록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앞에 뒤에 타이어, 전방 후방 타이어를 보시면은 이게 십팔 인치예요. 십팔 인치여 가지고 이제 조금 안정감 있는 주행을 가능하도록 만든 자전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모터, 모터는 삼십육 볼트 오 암페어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르막을 주행할 때나 이럴 때 출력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주행을 실질적으로 해보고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파스 이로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파스 이인데도 이게 출력이 좋아가지고 출발할 때 엄청 빨리 나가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가지고 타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내리막길 주행 시에는 항상 이게 전기 자전거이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하면서 가니까 천천히 파스 이로 주행을 하면서 가볼게요. 확실히 이제 주행 시에 힘들이지 않고 갈 수 있어요. 그냥 발은 페달은, 페달은 그냥 굴릴 뿐. 어, 그냥 일반 자전거랑 달리 주변을 볼 수 있는 이제 여유도 있고, 일단 힘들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속도로 가면 서울까지도 충분히 힘들지 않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 지금 앞에 자전거가 없으니까 스로틀 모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운동 갈 때 자전거를 타고 간다거나 아니면 장 보러 갈 때 타고, 이렇게 동네에 조금 시간이 남을 때, 낮에 오늘 같은 날, 오늘처럼 이렇게 낮에 시간이 남을 때, 어, 장 보거나 아니면 이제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갈 때 주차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분당이. 그래서 주차하기 쉽지 않은 곳에 갈 때 자전거를 타고 갑니다. 지금 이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용으로 근거리에 이제 출퇴근할 때나 이럴 때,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장을 보러 간다거나 아니면 생활 자전거로 되게 적합한 자전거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며칠 주행을 해보니까 충분히 이게 동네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동네에서 생활하고 그 다음에 사무실까지 출퇴근하고 이런데 충분히 무리 없이, 사무실까지는 왕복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사무실 출퇴근하고 일 보고 뭐 이렇게 하는데 아무 무리가 없었어요. 이렇게 오르막을 올라갈 때 한번 제가 스로틀을 사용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편하게 힘들이지 않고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르막 올라오실 때 스로틀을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올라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은 여기 되게 짧고 경사도가 심했는데 경사도가 조금 완만하고 긴 오르막 같을 때 이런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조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공원 한 바퀴, 공원도 한 바퀴 주행해보고 동네 이제 자전거 도로도 주행을 해봤는데, 어, 지금 이제 밥을 먹으러 갔다가 장을 보고 다시 사무실로 들어갈 거예요. 이거 두 팩에 만 원짜리 하나 주세요. 이게 더 달아요? 맛은 똑같나? 마지막으로 이제 빵집 가서 빵 살 거예요. 빵집 가서 빵 사고 사무실에 들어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확실히 울퉁불퉁한 바닥에서도 바퀴가 두꺼우니까 주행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턱 넘을 때 같은데도 바퀴가 얇으면은 슬립 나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근데 바퀴가 두꺼워서 좀 안전하게 턱 넘을 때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어요. 오늘은 사람이 좀 많은 곳에 많이 다녀가지고 파스 이로 많이 주행했어요. 근데 이제 자전거 도로 같은 데 달릴 때는 파스 삼으로 주행하고 사람 많은 데는 파스 이로 주행하면은 훨씬 파스를 잘 사용해가지고 주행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주행도 해보고 마트 장도 보고 볼일도 보고 식사도 하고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정말 생활 밀착형 자전거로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제 배터리 빼고 자전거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터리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집에 가서 이제 이것만 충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충전해서 잘 타고 이렇게 하고, 그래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